안녕하세요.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욥기 십이 장 제목 주님의 손에 맡기는 신앙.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. 욥기 십이 장 십 절. 너무 외롭고 힘들어서 욥은 혼자였습니다. 그를 위로하러 온 친구 세 명이 모두 욥을 몰아붙였습니다. 이것은 단순히 일 대 삼의 대결이 아니라 욥의 편이 아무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욥은 모든 것을 잃었고 아내도 떠났는데 친구들마저 모두 등을 돌렸습니다. 이럴 때 우리는 무너지기 쉽습니다. 신앙에 대한 확신이 흔들려서 친구들의 말을 따라서 그래, 모두가 그렇게 말한다면 빨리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회개하고 문제를 끝내버리지 뭐. 그러면 모든 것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욥이 세 친구의 말을 따랐다면 과연 그들의 말처럼 되었을까요? 욥기를 시작하는 일 장, 이 장을 떠올리면 결단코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욥이 만일 친구들의 말을 따라서 제가 회개하오니 주님이여 원래의 풍요함으로 되돌려 주소서 라고 했다면 그는 사단의 주장을 따르게 됩니다. 욥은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올바른 모습으로 되돌리기 위해서라도 풍요로운 회복을 허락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친구들은 또 풍요롭게 회복되지 않는 모습을 보니 너는 진심으로 회개하고 있지 않구나. 제대로 좀 하라니까 라고 그를 더욱 궁지로 몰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. 주님 손에 맡기다. 욥은 친구들의 잘못된 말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는 자신이 친구들처럼 여전히 하나님의 참백성이고 그들처럼 생각이 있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들이 응답받는 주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. 또 욥은 친구들의 심리를 정확히 파악하며 그들의 말을 논리적으로 반박했습니다.
너희가 우리는 잘못이 없으니 재앙을 안 받을 것이라고 하지만 너희는 지금 실족하고 있으며 너희도 나처럼 재앙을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누가 봐도 강도 같은 나쁜 사람이 잘 사는 모습을 주변에서 보지 못하느냐. 그런데 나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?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욥은 친구들 같은 못 믿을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자신을 맡기겠다고 고백했습니다. 그는 모든 짐승, 공중의 새, 땅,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손 아래 있고 모든 존재의 목숨이 주님의 손 아래에 있기에 현재의 상황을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자신의 일생을 주님께 맡기겠다고 고백했습니다. 욥처럼 자신의 삶을 주변의 압박이 아니라 주님께 맡기는 사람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. 기도. 주님 손에 저의 오늘을 맡기나이다. 아멘.